부산시가 34㎢ 약 1,000만 평에 달하는 개발 제한구역 해제를 국토교통부에 요청했습니다. 해운대 53사단과 제2 에코델타시티 터 등 관심 지역이 대거 포함되면서 해제 여부에 관심이 쏠립니다. 보도에 강지아 기자입니다.
부산의 개발제한구역, 즉 그린벨트 면적은 264㎢ 규모로 부산시 전체의 34%를 차지합니다. 현재 해제 가능한 그린벨트 잔여 물량은 0.86㎢에 불과해 신규 산업단지 조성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린벨트는 일자리 창출뿐만 아니라 전략 산업의 핵심적인 요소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역의 요구가 잇따르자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2월 그린벨트 대폭 해제를 약속했습니다.
우리나라 산업과 도시가 비약적으로 성장하면서 50년 전과는 상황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방에 일자리를 만들고 활력을 불어넣을 첨단 산업단지를 세우려 해도 그린벨트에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시는 해운대구 53사단과 제2 에코델타시티 터 등 34㎢에 달하는 그린벨트 해제를 국토교통부에 신청했습니다. 해제 요청 대상에는 동북아 물류 플랫폼 조성을 위해 부산신항 배후단지 인근 강서구 죽동동, 봉림동, 화전동 일대 그린벨트 16㎢가 포함됐습니다. 또 제2 에코델타시티와 맥도 그린시티 조성을 위해 강서구 강동동 일대 10.4제곱킬로미터와 맥도마을 일대 3.9제곱킬로미터를 풀어줄 것을 각각 요청했습니다. 해운대구 육군 제53사단터 3.8제곱킬로미터도 대상입니다. 국토교통부 지역전략사업에 선정되면 해제 가능 총량과 관계없이 개발제한구역을 풀 수 있게 됩니다. 개발제한구역 해제는 국토연구원 검토와 중앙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 국무회의 의결 등을 거쳐 오는 12월 최종 확정됩니다. KBS 뉴스 강지아입니다.